큰 화분에 소나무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후에 미니 정원수를 만들려고 그러는 거죠. 밝은 재에 며칠 동안 이렇게 담가 두고요. 뿌리가 활착이 잘 되도록 이렇게 담가 두은 소나무입니다. 그러면 이 소나무를 심어서 좀 예쁘게 좀 키워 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소나무를 심어야 좋을까? 아, 이게 괜찮아 보이네요. 앞으로 장래가 이렇게 좀 기대가 되고요. 지금은 좀 어린 게 어리게 보이지만 결코 어린 소나무는 아니에요. 이 소나무가 척박, 척박한 그 환경에서 자란 음, 암반송 소나무예요. 그런데 뿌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죠. 여기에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습은 지금 하얀 민들레예요. 흰 민들레. 흰 민들레인데 캐내지를 않고 그냥 같이 한번 키워 볼게요. 봄 되면 하얀 민들레가 참 보기 좋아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좋아서 참 유리하네요. 자, 이렇게 이제 나중에 에, 너무 깊어요. 자, 이렇게 이거는 산모래입니다. 산마사토. 자, 이렇게 뿌리를 좀 이렇게 잘 펴주고요. 이렇게 중앙으로 이렇게 중앙으로 오면 좋겠죠. 나중에 생각해서요. 자, 이거는 뭐 그렇게 안 해도 되고요. 이거는 물 주면서 고압으로 이제 싸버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러면 뿌리 소해로 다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만 해줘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살살살 요렇게 하면, 천천히 요렇게 하면요, 조금씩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 뿌리가 싹 이렇게 펴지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심을 때 보면 뿌리가 이렇게 뭉쳐 있어요. 이렇게 요렇게 뭉쳐 있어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뭉쳐 있다가 살짝 들어주면 이렇게 펴진다는 거죠. 이렇게 근상이 조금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정도만 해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만 물이 잘 빠지면 괜찮아요. 지금 뭐냐면 밑에 이제 그 흙이 좀 있어서 그런데 요 정도만 잘 빠지면 괜찮습니다. 그 요런 데 심어 놓으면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안 줘도 됩니다. 보통 뭐 한 삼 일에 한 번씩 줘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은 좋은 거예요. 나중에 이제 요 뿌리가 요게 뒤에 보면 근상이 보이거든요. 아직은 요렇게 좀 덮어주다가 걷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요쪽에는 좀 뿌리가 보입니다. 조금 덮어줘야죠. 이 소나무는 그래요. 어떨 때는 잘 살다가도 어떨 때는 잘 죽을 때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심어도 소나무는 이제 잘 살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뭐 몇 분 걸리지는 않았지만, 그 요거는 또 요거는 또 다음에 요것도 이제 결코 어린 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생지 환경이 참 안 좋은 데서 이게 이제 뿌리 한번 보십시오. 그 뭐 영양분도 없고 뭐 그런 데서 자랐던 그런 소나무인데, 이것도 이제 분에 올려서 심어야 될 것 같고요. 요것도 지금 예, 보기에는 보면 나이가 어려 보이죠. 천만에 아닙니다. <laughs> 이 녀석이 몇 년 됐어요. 그래도 같은 그 조건에서 이렇게 했죠. 이 녀석이 이제 조금 이제 뿌리가 좀 많을 뿐이죠. 좀 척박한 그 그런 환경에서 자라게 되면 뿌리가 많은 소나무도 있고요. 또 이렇게 덤성덤성 이제 요렇게 있는, 이렇게 이제 이런 나무들은 좀 그 밝은 데에다가 좀 오래 담, 담가두면 좋아요. 그 요런 거는 이제 뭐 정원수를 만든다면 이렇게 사리가 될 수 있고요. 요런 거는 이제 깨끗하게 날려줘야죠. 이런 거는 좀 고태미가 날 것 같은 그런 예감도 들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정도만 뿌리 있어도요 충분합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제 심어뒀고요. 저희 그 마당에 해바라기가 얼마나 키가 큰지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쭉 올라가 지금 사 미터가 넘어요. 쭉쭉쭉쭉 올라갑니다. 더 올라갑니다. 더 올라갑니다. 자, 전봇대 키하고 맞먹습니다. 지금 한번 보십시오. 지금 전기줄하고 거의 맞닿았죠. 이제 꽃이 어제부터 피기 시작했어요. 아, 해바라기가 이렇게 키 큰 거 처음 봤습니다. 요 정도만 해바라기가 요렇게 키가 커도 엄청 크다고 그러는데 한번 보십시오. 근데 옆에 있는 해바라기가 훨씬 키가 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여기 여기 보면 여기도 이제 소나무를 심어서 곡을 제트형으로 넣어놨죠. 그리고 여기 이제 이거는 다래나무예요. 다래나무인데 요렇게 지금 그늘막처럼 여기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지금 단풍나무 쪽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요거는 단풍나무인데 심은 지가 지금 음, 육 년 돼서 집 짓기 전에 미리 심어 둔 거예요, 단풍나무. 그래서 어, 키가 컸는데요. 제가 요번에 이제 봄에 전정을 해서 여기 이제 고기 좀 먹었어요. 요렇게 고기 좀 먹어서 내년에는 여기를 이제 전정을 할 겁니다. 여기 여기 전정해서 한 이 미터 한 삼십 그 정도 어, 하고요. 옆에 있는 거는 아, 온나무인데 이거 심은 지 삼 년 됐는데 이렇게 굵어졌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이거는 잣나무예요. 잣나무인데 어, 쌍가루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산수유나무인데 오 년도 안 됐는데 이렇게 굵어졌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뭐 한번 보실래요? 한 이십, 한 팔 점 나옵니다. 이십팔 점.
여기 이제 제가 이렇게 퇴비도 주고 그랬더니 잘 커요. 그래서 아우, 이제 이제 해바라기 쳐다보려면 이렇게 하늘 쳐다보지 쳐다봐야 됩니다. <laughs> 예, 그리고 여기 이거는 이제 방아라고 혹시 아실랑가 모르겠습니다. 방아. 아, 호두 먹고 이게 이제 여기 놔뒀는데 이게 이제 접을 붙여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것도 요거는 아침에 심었는데, 예, 현애로 아주 멋있는 녀석이에요. 이, 이 녀석도 나이가 상당히 되어 보이는 그런 소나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겨울에 여러분 그 도장나무 아시죠? 도장나무. 아, 이렇게 이것도 분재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심어봤는데, 예, 지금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이 사리를 좀 내야 되겠는데 이것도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이 뿌리가 건상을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해놨습니다. 아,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자, 잠깐 뭐 이렇게 수석도 좀 있는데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